Representing Georgia, Salome Pazhava.
점수가 많이 향상됐는데요.
그러니까 이 리자트노바 벨라루스의 이 스나니우타가 실수가 없으면 이 선수도 십팔 점 오 점대를 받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아직 경기를 하진 않았지만 손연재 선수가 어, 십팔 점 오 점대 근접하는 연기를 해줘야 메달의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자, 조지아의 살로메 파자바 선수입니다.
네, 백 피벗 세 바퀴 깨끗했습니다. 의상이 국기를 연상시키네요.
네.
퐁쉐 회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선수입니다.
어, 수구 조작이 아주 능수능란한데요.
네.
올해 카잔 월드컵 곤봉 삼 위를 했었습니다.
네, 댄스 스텝 하면서 기초 기술 그룹을 잘 움직이고 있고요.
아, 조금 움직였죠?
네, 약간 흔들렸기 때문에 실시해서 감점이 있겠습니다. 댄스 스텝이 굉장히 독특해요.
아, 아주 힘이 넘치고요. 특유의 개성이 있네요.
네, 음악과 잘 어우러지고 있어요.
네. 점프 높이도 높고, 예. 아주 파이팅 넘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퐁쉐 링 밸런스, 각도가 약간 부족했기 때문에 영 점 일에 감점이 있겠고요. mastery 동작.
네.
네.
음악을 잘 골랐네요. 예, 일단, <laughs> 일단 신이 좀 납니다.
네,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네.
예.
Pazhava, Georgia.
아, 예전에는 그루지아 공화국이라고 불렀었죠. 예, 현재는 조지아로 국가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조지아의 살로메 파자바, 세계 랭킹 십칠 위고요. 어, 곤봉을 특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예선은 십칠 점 구팔삼으로 통과했습니다.
네, 실수 없이 깨끗하게 잘했는데요.
Salome Pashava aus Georgien.
회전의 속도가 굉장히 빠른 선수입니다.
In den vergangenen beiden Jahren nicht im Finale mit dabei gewesen.
네. 그러니까 일단 뭔가가 좀 활기차고 좀 신나려면 수구 조작도 수구 조작이지만 전체적인 리듬이 좀 빠른 게 유리하죠.
Als Elfte und Dreizehnte verpasste sie dieses für sie also toller Erfolg als Fünfte hier eingezogen in dieses Finale.
네, 몸의 힘이 좀 나타나야 됩니다.
네.
연기할 때 몸의 힘이 보이고 또한 회전의 속도도 빠르면은 보는 사람들도 시원해 보이겠죠?
Und nach ihr gibt's bereits die erste Russin, die als
음, 역동적인 느낌을 주니까요.
네.
Zweitbeste hier in dieses Podiumfinale eingezogen ist, schon mit Silber dekoriert vom Reifenfinale am Dienstagabend.
이 선수도 앞으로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섭게 성장하는 조지아의 살로메 파자바 선수였습니다.
Sie wird hier gleich die nächste sein. Aber jetzt schauen wir zunächst auf
오, 십팔 점대로 올라섰어요.
네.
야, 선수들이 확실히 예선보다는 지금 훨씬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네, 아무래도 결승이기 때문에 메달이 걸린 대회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집중을 많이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세계 선수권에 나와서 십팔 점대로 진입한다는 거는 개인적으로 의미가 굉장히 큰데 살로메 선수가 십팔 점대로 진입을 했고, 자, 스타가 나오고 있습니다.